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상전벽해, 어, 천지가 개벽이 될 정도로 지금 토목공사와 어, 내년 삼월에 본격적인 팹 착공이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보시는 이 그 지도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네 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데가 바로 여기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아, 그리고 이쪽에는 아파트와, 어, 이주자 택지, 그리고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곳이 바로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어, 하이닉스 개발 계획에 대해서, 어, 지도 맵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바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가 바로 원삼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이 부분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삼 아이씨를 나와서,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가는 이 도로공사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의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현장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백이십육만 평이 지금 개발되는 현장이고, 그리고 이쪽에 분홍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원삼 아이씨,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원삼 아이씨에서 빠져나와서 여기가 정문 쪽으로 빠지는 새로운 길이 들어서고요. 삼백십팔 번 도로, 그리고 여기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천사 년도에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현재 모습은 이렇게 아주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엄청나게 많은 것으로 지금 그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어, 이러한 땅들이 앞으로 천지개벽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어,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미성숙지 미개발지, 쉽게 말해서 가격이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곳을 투자처로 생각하신다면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백이십육만 평의 실질적인 개발 현장을 이렇게 사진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토지이용계획 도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하이닉스, 그리고 바로 위에 좀 노란 색깔 비슷하게 나와 있죠. 이게 지금 이십사만 평의 배후 신도시를 개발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어, 진행되는 속도가 굉장히 좀 느리고 또 백 퍼센트 확신을 하기가 그 미니 신도시로 개발된다는 것이 확신은 가지 않지만은 어차피 이런 계획도 있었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기에 빨간 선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원삼 아이씨가 되겠고요. 국도 삼백십팔 호선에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 이 부분이 다시 백암 쪽으로 연결되는 거, 그리고 이쪽에 보개 원삼로가 있습니다. 이 보개 원삼로가 현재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배후 도시와 주요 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현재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은, 원삼면 주변은 이러한 원룸단지가, 어, 수백 수천 동이 들어서야 되는데 몇 개 동이 들어서지 않은 현재의 모습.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간단하게 컨테이너라든지, 어, 모듈러 주택으로 일부 이렇게 지금 지어놓은 것 외에는 아직까지 개발이 그 되지 않고 있는 미개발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내년에 그 삼월에 상반기에 착공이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과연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직주락 공간이 굉장히 아쉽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앞으로 어, 무궁무진하게 개발을 할 건데 그 개발하는 내용을, 어, 직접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저희 동영상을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신다고 한다면은 용인과 안성의 토지 투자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신속하고 빠른 정보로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줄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